안녕하세요. 탐색멍입니다. 어, 시월 십사일 금요일 우리나라 증시는 에, 지난 주말에 있었던 미중, 미중 무역 협상 호재에 의거해서 금일 상승을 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내일 관심 종목 분석하기인데요. 저희 기준에 맞는 종목들 한번 같이 보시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처음 오신 영상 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시는 선 세 개로 정복하기 기준에 맞는 영상 한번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조건에 먼저 부합된 종목들이 오늘 한 십여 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어, 먼저 씨티젠입니다. 씨티젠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오늘 그 엠에이씨디 기준을 충족한 조건이 떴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씨티젠 같은 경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젠 같은 경우에는 차량 조명 제조 업체인데요. 오늘 약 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뭐 기존에 구독하셨던 분들이 엠에이씨디에 관련된 것들을 좀 탐색식을 만들어서 한번 찾으셨다면 오전에 충분히 좀 수익을 좀 내실 수 있었던 종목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일 곧바로 급등할 수도 있는 종목이지만, 어, 이천 원과 이천백삼십 원 사이를 좀 매수 포인트로 한번 관심 있게 한번 가져보자. 그리고 나서 천팔백팔십 원 정도를 손절을 잡고 저희가 한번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필룩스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씨티젠과 필룩스 같은 경우에 오늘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신호가 발생되면서 무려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필룩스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전기, 전자 소재 및 바이오 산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어, 금일 상한가 간 이유는 미국의 자회사 바이럴진이 면역 항암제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 개상 소식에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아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많은 뭐 개인 투자자들이라든가 관심 종목에 거의 일 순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서 아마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뭐 급등 추격하는 것보다는 한번 일 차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 한번 일 차 매수를 한번 공격해 보시고요. 좀 안정적으로 눌림목을 이용하실 분들은 한 사천칠백오십 원 정도에서 한번 공부를 기다렸다가 공부를 해보시고 사천사백 원 정도를 손절을 한번 잡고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 기준에 부합한 거는 CMG 제약인데요. 뭐 CMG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신호는 떴지만 좀 살짝 한 번 더 아래로 눌렀다가 또 갈 수도 있을 법한 지금 모양입니다. 엠에이씨디도 그렇고요. 여기서 만약에 꺾이게 되면은 오히려 하락 추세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이천팔백 원에서 이천칠백, 이천팔백 원 정도에서 한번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어, 손절은 짧게 이천칠백 원을 잡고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브이원텍입니다. 브이원텍은 디스플레이 검사 소프트웨어 개발비 장비 업체이기도 하고인데요. 음, 요즘 핫한 flexible 검사 기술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어, 금일 한 약 오 퍼센트 정도, 장중에는 팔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다 좀 내려왔던 모습인데요. flexible 같은 경우에도 좀 일 차적으로 공격적으로 좀 공격하실 분들은 팔천오백 원, 좀 그 하단에 안정적으로 지지할 때는 이 차 구간은 팔천이백오십 원 정도로 한번 설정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고요. 칠천구백오십 원 정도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엘오티베큠입니다. 엘오티베큠은 마찬가지로 반도체, 또 디스플레이 및 태양광 셀을 제조하는 업체인데요. 금일 오늘과 신호가 떠서 좀 급등한 종목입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제 중앙선이 좀 버티고 있는 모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조금 진행하고 싶은 분들은 팔천이백 원 정도에 일 차적으로 좀 매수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장기적으로 좀 보실 분들은 한 칠천구백사십 원 정도에 이 차 공부를 좀 진행하시면서 칠천칠백 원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잡으시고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금호에이치인데요. 금호에이치는 자동차 조명 전문 제조 업체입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오늘 차량 조명 제조 업체인 씨티젠과 함께 장중 십구 퍼센트까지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물론 이것도 위에 중앙선이 있지만 추격보다는 일 차적으로 한 사천사백 원 정도 부근에서 예, 일 차적으로 한번 매수 공부를 좀 해보시고, 이 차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사천이백 원 정도에서 대응을 하신 다음에 손절을 약 사천 원 정도를 잡으시면서 추이를 한번 지켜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또 기존에 또 올라왔던 종목이 소프트센 종목인데요. 오늘 소프트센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변경 수반을 하면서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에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장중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도 올라갔다가 좀 꼬리를 다는 모습인데요. 어, 이 또한 뭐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천칠백오십 원 정도에 우리가 한번 좀 공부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눌림이 좀 셀 경우에는 천육백 원까지도 한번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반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원 정도가 이탈하게 되면 다시 한번 추세가 꺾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거 염려하셔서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신일산업입니다. 신일산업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선풍기, 제습기, 뭐 난로 히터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신호가 떴습니다. 어, 그동안 아래에서 한동안 지금 바닥을 좀 몇 개월 동안 그리다가 떴기 때문에 한 천오백 원 정도에서 한 천오백오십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를 한번 매수 타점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천사백 원 정도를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은 인콘입니다. 인콘 같은 경우에는 영상 보안장치 제공하는 업체이고요. 재난상황 알림 시스템, 또 미국 명화음제 기업의 지분을 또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하지만 오늘 뭐 큰 이슈보다는 오늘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금일 시장 변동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뭐 대부분 조회 공시 요구 상황에서는 별다른 뭐 이슈가 없다라는 답변을 거의 대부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추가 상승보다는 조금 눌림을 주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하고 있는데요. 공격적으로 좀 보실 분들은 천팔백 원 초반부터 천칠백 원 사이를 좀 공략을 하시고 천육백 원 정도를 지지 라인으로 생각하시면서 좀 대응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그 다음 뜬 종목이 한국경제티비입니다. 뭐 미디어 업체인 종목인데요. 한국경제티비도 일 차적으로 구월 달에 한번 좀 상승을 이룬 다음 조정을 이룬 다음에 다시 한번 재차 오늘 약 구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다 좀 꼬리를 단 모습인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사천칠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사이를 매수 타점으로 좀 잡으시고요. 사천오백 원을 손절하는 기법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제노레이 같은 경우도 오늘 또 탐색에 떴는데요. 제노레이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 개발비 제조업체입니다. 금일 급등한 이유는 하반기 실적 확대 전망에 급등이 좀 나온 모습인데요. 일단 강력하게 지금 갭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올라갈 확률도 있지만 추격보다는 일 차적으로 만 팔천삼백 원 정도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고요. 이 차적으로 공략하실 분들은 만 칠천오백 원 정도에서 공략을 해보시고 만 육천오백 원에서 지지라인을 잡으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종목은 씨젠인데요. 씨젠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 분석이고요. 최근에 삼 분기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돼서 단기간에 좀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어, 씨젠 같은 경우에는 한 이만 이천삼백 원 정도에서 이만 이천 원 사이를 좀 매수 타점으로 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만 팔백 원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내일 좀 관심 종목, 내일뿐만이 아니고 오늘 저희가 그 기준에 부합한 종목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어저께, 아, 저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저희가 같이 공부했던 종목들도 오늘 좀 상승을 좀 장 초반에 많이 했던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조광 아이엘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급등을 좀 했던 모습입니다. 항상 저희가 공부했던 기준은 간단하게 그리고 심플하게 주식을 좀 이해하시면서 진행을 공부를 하시고요. 어, 이전에 올라왔던 종목들도 계속 동영상을 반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게 한번 설립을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또한 달아주시면 저희 탐색먹이기에 가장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어, 저 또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